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벡터의 실수배. 어. 자, 우리 앞에서 더하기 빼기를 했잖아. 그럼 뭐가 하고 싶어? 곱하기 나누기를 해야 되는데 그거 전에 벡터한테 어떠한 실수를 곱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거야. 벡터한테. 자, 우리 어떠한 벡터가 시점에서부터 여기 요 A점까지 A 벡터가 딱 존재해. 그런데 나는 이 A 벡터가 하고 싶네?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될까? 그 방향 그대로 조금 더 가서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A 벡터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네들을 할 때 늘상 그림을 그리고 뭐 이러고 하기가 조금 힘들잖아. 그래서 기준이 되는 이러한 A 벡터에다가 첫 번째 실수 케이에이 벡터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자, 이 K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겠지. 그 경우를 나눠볼게. 곱해지는 K가 양수라고 한다면 곱해지는 K가 양수라고 한다면 방향은 방향은 A 벡터와 A 벡터와 같고 방향은 같고 크기는 크기는 절대값 K 배가 되겠다. 이렇게. 어, K가 분수일 수도 있으니까 실수 K야. 그 다음에 K가 음수면 방향은 A 벡터와 반대이고 반대이고 크기는 크기는 절대값 K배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K가 영이면 K가 영이면 케이에이 벡터는 무슨 벡터가 될 거냐면 영 벡터. 그냥 죽어버리는 거야. 딱 이렇게. 아, 그러니까 곱해지는 수가 양수면은 방향이 그대로고 크기만 바뀌겠구나. 음수면 방향이 바뀌고 크기도 바뀌겠구나. 영을 곱해버리면 그냥 죽어버리겠구나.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야. 표현 알겠지? 이런 식으로 되면서, 자, 중요한 거, 실수배를 했다 끝, 이게 아니라 우리는 법칙을 조금 알아줘야 돼. 어떤 법칙이냐면은, 자, 이런 거. 우리 어, 실수배 실수배 성질 실수배 성질이라고 하는 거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 거, 우리 어떠한 실수 K, L, A 벡터 이렇게 있어. 그러면 무조건 이걸 먼저 해줘야 되나? K, L, A 벡터 이거를 먼저 해줘야 되나? 아니면 K, L을 한 다음에 A 벡터를 해줘야 되나? 뭘까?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내가 다 등호 달아놨잖아. 이거든, 이거든, 이거든 상관이 없겠다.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 K 플러스 L에다가 A 벡터 이렇게 해놨어. 뭐 하려는 거냐면은 벡터를 과연 전개할 수 있을까? 있다. K, A 벡터 더하기 L, A 벡터 상관이 없다. 어디에서 곱해 오든지 간에 그거는 별로 상관이 없겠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앞에서 곱을 해도 상관이 없어. K, L, 얘도 K, A 벡터, L, A 벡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 그 다음 네 번째, 자, K, A 벡터나 A 벡터 K나 어때? 똑같다. 똑같다. 어디를 먼저 해도 상관이 없겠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면 되겠다. 얘가 실수배 성질이라고 튀어나온다. 오케이? 자, 지금 요 사 번이 없어. 책에 사 번이 없어. 그거만 따로 달아주시도록 하고 있고, 음. 자, 다음 평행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평행. 자, 우리가 직선의 평행이라고 하면 조건이 뭐야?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른 거지. 그치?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이 벡터에서도 적용이 된다. 벡터에서도. 그러면 어떠한 벡터 A 벡터, 어떠한 벡터 B 벡터가 있어. 그러면 평행이라고 하면은 조건이 어떻게 나와야 되는 거냐면 방향이 방향이 같거나 반대이다 라고만 하면 돼. 방향이 이렇게 나란한 방향이거나 아니면 한쪽은 들어오고 한쪽은 나가고 이러한 경우거나 이러한 경우, 이런 경우가 평행이란 얘기지. 그러면 이거를 따로따로 외우면 어때? 너무 힘들잖아. 한 방에 외우는 식이 있어. 한 방에 외우는 식. 그 식을 알려주도록 할게. 자, 어떠한 A 벡터랑 B 벡터가 평행이라고 하면 A 벡터와 B 벡터는 실수배를 하면 같아지겠다는 뜻이야. 이렇게. 자, 지금 여기 크기 조건은 없지. 방향만 같으면 돼. 그러니 K가 양수면은 방향이 같은 거고 K가 음수면은 방향이 반대인 거겠지. 이해돼? K가 양수냐 음수냐 그것만 기억을 해주면 되는데 중요한 거, 실수배에서 같아지는 것이 바로 뭐다? 평행이다 라고 생각을 해준다. 이해되지? 어. 야, 이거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 이거 간단하게. 음. 아, 간단하게. 어떠한 A 벡터와 어, B 벡터가 평행일 때, 평행일 때, 어, A 벡터 더하기 B 벡터를 간단히 해봐라. 막 이런 말이 나왔어. 그러면 간단히 한번 해볼게. A 벡터를 B 벡터랑 같다라 그랬으니까 A 벡터는 B 벡터의 K배와 같다. 이렇게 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 B 벡터 대신에 이걸 탁 집어넣어. 그러면 K 아니지.
요거대로라고 해주면 여기 K, B 벡터니까 B 벡터 가만히 있고 여기가 K 플러스 일 B 벡터라고 해줄 수가 있겠지. 자, 근데 질문 한번 해볼게. 왜 하필 A는 K, B 벡터라고 해? B 벡터는 K, A 벡터라고 하면 안 되나? 실수배는 똑같지. 어디다가 해주나. 그렇기 때문에 자, 얘를 얘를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일 플러스 K, A 벡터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 중요한 거 아무데나 뭐 달면 돼? K배 달아서 같다라는 거. 그거를 해줘야 되는 뜻이야. 요거 알겠지? 요거를 좀 기억을 해줘야 되겠다. 평행이었어. 자, 서로 같은 벡터라고 하는 거, 일치 벡터 이런 개념이랑은 조금 달라. 우리 요거 한번 봐봐. 음. 우리 예전에 이런 거 한 적 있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가 영이려면 이거 A가 뭐고 B가 뭐여야 돼? 이 방정식이 성립하려면 X의 계수랑 Y의 계수가 뭐면 될까?
영?
영이면 되겠지. 영이면 되겠지. 그럼 이런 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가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랑 같다라고 하면 A랑 C가 같고 B랑 D가 같으면 같은 거 아니야? 같은 방정식 할 때. 그렇겠지? 그치? 얘를 벡터에 적용을 시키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얘기야. 자, 두 벡터, A 벡터, B 벡터 나온다. A 벡터, B 벡터. 그러면서 자, 여기를 바꿔볼게. 책에 있는 표현 M, A 벡터 더하기 N, B 벡터가 영이 돼야 돼. 그러면 곱해지는 M과 N이 뭐면 될까? 엠엔이 영이면 되겠지. 영이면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엠에이 벡터, N, B 벡터 표현을 뭘로 왔나? prime N prime A 벡터 더하기 N prime B 벡터라 그랬네. 자, 그러면 A 벡터의 개수는 A 벡터끼리 같으면 되니까 M, M prime을 같고 N은 N prime이랑 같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같으려면 같은 벡터끼리의 개수가 맞아야 된다는 뜻이야. 이해되지? 그거 해주면 되겠다. 어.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이런 거 어디서 많이 했었냐면은 항등식, 항등식 그거 생각해주면 돼. 벡터 자체를 문자라고 생각을 하고 풀어주면 되겠다. 똑같은 내용이야. 그런 내용이었고, 자, 마지막으로 어우, 빨리 하고 있어. 진짜 빨리 하고 있어. 응. 별표 좀 쳐봐라. 별표 좀 쳐봐라. 응. 거기 오 번이야, 오 번. 오 번. 응.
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표현해 보도록 할게. 직선이 있고 여기에 A점, 여기에 B점, 여기에 C점이 있어. 음. 자, 그러면 어떠한 조건이 들어오는지 한번 볼게. 지금 에이비 벡터랑 에이씨 벡터는 어떠한 거야? 방향이 같고 크기만 다르지? 그치? 그러면 한쪽에다가 실수배를 하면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니? 있겠지. 있겠지. 방향이 같고 크기만 다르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원점에 대해서 한번 잘라볼게. 원점. 자, 에이비씨가 있는데 원점 O가 딱 등장했어. 그러면 오에이, 오비, 오씨에 대해서 이 조건을 한번 잘라볼게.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봐봐. O를 기준으로 얘를 잘라버리게 되면 A로 시작을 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가 있겠고 앞에는 오비 벡터가 들어와 있겠지. 그 다음 여기 K에 A 벡터로 시작하고 있으니까 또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가 있겠고 여기에 오씨 벡터가 있겠지. 이해됩니까? 그 다음 여기 A 벡터, A 벡터가 그대로니까 오비 벡터만 남기고 얘를 넘겨봐봐. 케이오씨 벡터 마이너스 케이오에이 벡터 더하기 오에이 벡터. 여기를, 여기를 지금 동류항이니까 묶어. 그러면 케이오씨 벡터 더하기 일 마이너스 케이에이 벡터 오에이 벡터 오에이 벡터 오비 벡터가 얘가 얘가 점 에이비씨가 한 직선에 있어야 될 조건이야. 이렇게 가. 자, 한 원점에 아무 점이나 기준으로 해서 벡터 세 개를 쪼갰지. 그랬을 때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이 요거야. 특징 알려줄게. 모르는 두 계수의 합이 얼마야 지금? 일이지. 그랬을 때 다른 점과 같으면 세 점 에이비씨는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야. 오케이? 요거 필기해줘라. 여기까지 할게. 개념 여기까지.